안녕하세요. 아영쌤입니다. 중국 가서 바로 써먹중? 오늘은 식당편입니다. 만약 제가 중국어의 중자도 모르고 중국 여행을 가게 됐을 때 굶어 죽지 않기 위해 식당에서 주문을 하긴 해야 하는데 이때 쓸 수 있는 문장 다섯 개 어, 추리느라 정말 정말 힘들었습니다. 우선 몰입을 위해 식당 소음도 좀 깔게요. 자, 일단 식당을 들어가면 종업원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. 欢迎光临，您几位?欢迎光临，您几位? 자, 이 말이 들리든 안 들리든 씩 웃으면서 몇 명인지 손가락으로 말씀해 주세요. 어, 바디랭귀지 하시면 되죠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중국어 조금 배웠다 하면 숫자 말하고 뒤에 位 넣기. 뭐 예를 들어 한 명이면 一位, 두 명이면 两位, 세 명이면 三位 이렇게요. 본격적으로 딱 다섯 문장만 외워갑시다. 제가 두 번씩 발음할 테니까요. 여러분 꼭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, 你好，菜单.你好，菜单. 두 번째, 你好，点菜。你好，点菜. 세 번째, 这个，这个，一个，两个，三个。 네 번째, 不要香菜，不要香菜。 마지막 다섯 번째, 买单，买单. 끝! 급하신 분들은 한글 뜻 보면서 발음만 외워주시면 되고, 뭐 시간이 조금 있다면 아주 중요한 부분을 설명드릴 테니까 잠시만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직원을 부를 땐 服务员,服务员 같은 단어도 있어요. 근데 어렵잖아요. 세 글자나 되고. 그러니까 你好로 통일하세요. 그래서 여러분이 중국 가셔서 길 가다가 중국 사람 붙들고 길 물어볼 때도 你好, 인사할 때도 你好, 옷가게에서도 你好. 쉽죠? 어, 이제 이게 안녕하세요도 되는데 저기요 라는 표현도 되어서 여러분 你好로만 외치고 다니셔도 충분합니다. 또 한 가지, 중국 대부분의 식당에는 호출벨이 없어요. 여러분 중국 가보시면 얼마나 한국이 살기 편한 나라인가를 알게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중국 가서 목청껏 또 눈치껏 직원을 부르시면 되는데 你好 한번 했는데 안 올 거예요. 어, 왜 안 오지? 하고 쭈글 모드 들어가지 마세요. 원래 안 와요. 내 발음 문제가 아닙니다. 원래 안 옵니다. 그러니까 올 때까지 부르세요. 你好,你好,你好. 그리고 메뉴판 갖다 주는 식당은 참 좋은 식당, 안 주는 식당은 음 그냥 중국 식당. 그래서 최소한 메뉴판 주세요, 뭐 주문할게요, 이 두 가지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
메뉴판은 菜单, 주문이요, 点菜라고 말하시면 됩니다. 말이 좀 짧은 것 같다고요? 뭐 이렇게 말하신다고 해서 전혀 예의 없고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아니 그래도 동방 예의지국인데 하시면 뒤에 谢谢 아시죠? 감사합니다만 넣으셔도 아 센스쟁이 소리 듣습니다. 자, 다음. 여러분은 고수 드세요? 저는 특이하게 똠양꿍에는 고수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데는 못 먹겠더라고요. 만약 고수를 드시지 않는다! 빼야죠. 그죠? 얘기하겠습니다. 不要香菜.不要 필요 없어요. 香菜 고수. 여러분 고수 안 드시면 香菜,香菜,香菜는 꼭 외워가세요. 약간 욕 같죠? 아 이런 香菜,香,香, 아 이런 香菜 요렇게. 그리고 어느 식당에 가서든 不要香菜 외쳐주세요. I say 不要, 你 say 香菜,不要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계산이요 하셔야죠. 买单,买单. 엥? 어, 계산 그냥 앞에 가서 서 있으면 되지 않나요? Nope. 중국 팔십 퍼센트가 넘는 식당이 앉은 자리에서 계산을 해요. 여러분 밥 다 먹었으면 你好,买单을 외쳐주시면 직원분이 영수증이나 뭐든 가져다 주실 거예요. 그러면 카드든 현금이든 내시고 잔돈이랑 카드도 지금 밥 먹은 식사한 그 자리에서 받고 출구로 get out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 진짜 끝을 내고 싶지만 우리 배움에 목마른 학생들을 위해 조금만 더 추가할게요. 나는 여행만 다녀올 거야 하시면 여기서 끄셔도 좋습니다. 자, 우리 학생들 다 모이셨죠? 그럼 몇 개 더 알려드릴게요. 다른 지역은 몰라도 뭐 중국 쓰촨 쪽 가면은 요리가 대부분 매워요. 그래서 저와 같은 맵찔이들을 위해 그쪽 식당에 가시면 이것도 한번 물어보세요. 这个辣吗?这个辣吗?辣吗? 이거 매워요? 라는 뜻입니다. 자, 대답은 不辣, 안 매워요. 不太辣, 별로 안 매워요. 有点辣, 조금 매워요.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. 그래서 어, 여러분은 그거에 맞게 시키시면 되는데 중국 매움과 한국 매움은 조금 다르니까요. 뭐 조금씩 단계를 높여가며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 그러면 동고가 좀 슬퍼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식당에서 기본적인 요구도 할 줄 알아야겠죠. 우선 만능 패턴. 有 뭐뭐 吗?有吗? 뭐뭐 있나요? 외워두세요. 이제 이곳에 숟가락, 젓가락, 컵, 앞접시, 앞치마를 넣겠습니다. 해볼게요. 숟가락 있어요? 有勺子吗?
有勺子吗? 젓가락 있어요? 有筷子吗?有筷子吗? 컵 있어요? 有杯子吗?有杯子吗? 앞접시 있어요? 有碟子吗?有碟子吗? 앞치마 있어요? 有围裙吗?有围裙吗? 뭐 이렇게 숟가락이나 젓가락이나 떨어졌거나 뭐 앞접시, 앞치마 이런 게 필요할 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외에도 진짜 알려드리고 싶은 문장이 백만 가지지만 아, 농담이에요. 백만 가지까지는 아니겠죠. 겁먹지 마세요. 네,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중국 여행 잘 다녀오시고 혹시 아직 안 가셨다 하면은 한번 가보시고 진짜 중국어 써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